자, 어떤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데 A 호스로는 다섯 시간이 걸린대, B 호스로는 여섯 시간 걸린대. 그럼 A랑 B는 얼마씩 일하는 거야? A는 오분의 일, B는 육분의 일씩 걸리는 건데 물통에 가득 찬 물을 호스로 빼는데 또 십 분, 열 시간이 걸린대. C는 이제 빼는 역할을 하는데 걔는 십분의 일씩 빼나봐. 뺄 거야, 걔는. 자, 이제 문제식 세워볼게요. 세 번째 줄 여기 끝에서부터 보면 돼요. B 호스로는 두 시간 동안 물을 넣었대. 그리고 A랑 B 호스를 동시에 A 호스 오분의 일, B 호스 육분의 일을 동시에. 그러면서 C는 또 빼? C로는 또 뺀대? 그럼 C로는 십분의 일씩 빼잖아. 그치? 그렇게 X분을 이렇게 한 거야. 자, 먼저 처음에는 그냥 B 호스를 두 시간 동안 켜놨고요. A, B는 켜놓은 상태고 십으로 이제 문제 C로는 빼는 거야. 그렇게 X분을 뺐더니 물이 가득 차긴 했대. 일 있단 얘기지? 됐니? 자, 맨 앞에 이거 약분하면 몇이야? 약분! 삼분의 일. 자, 친구들 이거 통분할 거예요. 삼십으로. 그럼 맨 앞에 삼십분의 육, 삼십분의 오, 그 다음에 삼십분의 삼이니까 십일에서 삼 빼면 몇이야? 삼십분의 뭐? 팔 엑스야? 삼십분의 팔 엑스야? 그것이 일이래. 자, 양변에 뭐 곱할까? 삼십 곱한다. 물론 삼십분의 팔 약분해도 됐지만 삼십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? 십 더하기 팔 엑스는 여기까지 삼십. 그럼 팔 엑스는 넘기면 이십. 그럼 x는 팔분의 이십이니까 사로 약분하면 이분의 이분의 오? 이분의 오 시간이 걸린 거야. 같이 한 게. 잘 봐봐. 답은 뭐냐면 이게 아니잖아, 답이. 물을 가득 채우는데 총 몇 시간이 걸렸니? 얘들아, 두 시간 있었지. 처음에 두 시간. 그리고 같이 채우는 이분의 오 시간이 있었지. 자, 이분의 오는 이와 이분의 일이니? 맞아? 그러면 총 사와 이분의 일이니? 됐어? 사와 이분의 일은 사와 육십분의 삼십이지? 시간을 육십 단위로 바꿔줘야 되잖아. 그러니까 몇 시간 몇 분? 네 시간 삼십 분이 최종 답이 되겠죠? 이렇게 십삼 분에 네 시간 삼십 분.